안녕하세요. 꿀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번 제가 엔버월드에서 엔코인의 시세가 245원이라고 했었는데 3일 만에 290까지 올라버렸네요. 3일 만에 약 18%나 상승한 거고 일주일 전에 비해서는 약 34%나 올랐네요. 홀더 수도 3일 전엔 5천이 안 됐었는데 어느새 6천이 되고 지금은 더 넘었습니다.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엠버에서 깜짝 이벤트를 해서 알려드리려고요. 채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운영진이 잠시만 멈춰주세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알려주었습니다. 참여 방법은 세 가지를 하셔야 하는데요. 우선 지난 3월 4일 엔버월드에서 진행한 라이브 방송에 댓글 작성과 좋아요, 구독을 하시고 댓글에 엔버코인 상장을 희망하는 거래소 세 군데를 적고 이유를 밝히는 겁니다. 예시처럼 1순위 바이낸스, 2순위 코인베이스, 3순위 업비트를 적고 선정 이후에 자유롭게 작성하신 다음 내가 쓴 댓글을 캡처해두세요. 구글 폼에 넣어야 하니까요. 두 번째는 코인베이스에서 엔버코인을 찾아 즐겨찾기를 하는 겁니다. 코인베이스 사이트 접속하셔서 가입을 안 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가입을 하시고 트레이드 메뉴를 클릭하고 검색창에 엔버월드를 검색하셔서 별표를 눌러주시고 그 화면을 역시 캡처하세요. 마지막은 바이낸스에서 엔버코인 페이지를 즐겨찾기 하시면 돼요. 구글 검색창에 바이낸스 엠버 검색하셔서 제일 위에 있는 엔버월드 코인 프라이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글을 눌러서 들어간 다음 북마크를 하시고 역시 캡처를 하세요. 다 하셨다면 아래 이벤트 제출 폼에 들어가셔서 제가 설명했던 부분이 나와 있고 아래로 내리시면 엔버코인이 상장하길 바라는 곳 세 곳을 체크하고 엔버월드 라이브 방송 댓글 인증샷과 엔버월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캡처하신 것 올려주시고요. 코인베이스의 엔버코인 즐겨찾기 한 것, 바이낸스 엔버코인 즐겨찾기 인증샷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고 동의합니다 클릭 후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NWX 활의권을 얻을 수 있고 선착순은 아니지만 먼저 하시게 되면 추첨 지급 기회가 더 생기니 먼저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라이브 방송 댓글 탑10은 따로 선정해서 활의권 1개, 총 10개를 지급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3월 12일 23시부터 3월 31일 목요일 18시까지이고 발표는 4월 4일 18시 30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합니다. 저는 모바일로 하지 않았지만 모바일로 하시는 분은 오른쪽에 있는 걸로 가입하셔야 합니다. 엔버코인 시세가 오르다 보니 디스코드 레벨 상금가치 역시 오르고 있습니다. 100등 안에 들 경우 1000개 엔버코인의 가치가 현재는 29만원의 가치가 됐기 때문이죠. 테슬라를 원하시는 분은 정말 넘사벽이네요. 290이 됐으니 모두 300을 갈망하고 있을 겁니다. 폰님 꼭 300전에 추매하시고요. 우리 모두 300 찍고 파리 파리, 우리 모두 300 찍고 파리 파리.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